반갑습니다. 유익한 법률 상식 미리 좀 알려주집니다.
의료소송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백내장 수술했는데 시력을 상실한다든지, 여자분들 뭐 이쁜이 수술을 했는데 전혀 오히려 근육 기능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식의 의료 소송도 많죠.
아, 네. 예.
네, 케이스를 주저하지 마시고 시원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네, 알아서 편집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마치 우리가 들었을 때는 굉장히 그 도시에 나오는 괴담들 같은 얘기 같은 거잖아요.
네. 음,
그럼 이게 환불이나 피해 보상 같은 것들이 가능할까요?
이게 문제는 의료에 관한 모든 자료가
네.
네네.
의사 쪽에 있기 때문에 인과관계 입증이 힘들어요. 그리고 인과관계가 입증이 되더라도 과실 비율, 그 다음에 손해액을 어떻게 산정할 것인지, 치료비에 한정할 것인지, 위자료까지 포함할 것인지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습니다.
음. 이게 이제 좀 과장하면 비슷한 게 식당에서 뭘 먹었어요. 그 다음날 막 설사하고 난리 났어.
네. 네.
근데 전화했더니 다른 손님 괜찮던데요? 그러니까 약간 서사가 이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관련된 어떤 사례가 좀 있을까요?
그러니까 백내장 수술의 경우에는 백내장 수술 이후에 환자한테 눈을 만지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환자가 화장실을 안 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의사 말로는 저 사람이 손을 안 씻고 눈을 만져서 실명이 왔다 라고 얘기를 하고, 환자는 화장실 갔다가 손 잘 씻었는데 실명이 왔다
음. 아,
음,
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백내장 수술 이후에 실명되는 비율을 찾아보고,
네. 음.
네.
그리고 과연 이 사람의 실명 원인이 눈에 다른 균이 들어가서 실명됐는지 그거는 또 다른 검사를 통해서 밝혀야 되는 거죠.
인과관계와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의 인과관계 개입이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차단을 못하니까 결국은 비율적으로 또는 통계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을 일단 1차적으로 고려를 한다, 이런 얘기로 정리하면 될까요?
약간 또 다른 연구를 해야 되는 느낌이네요. 이게. 네.
의료소송은 연구해서 진행할 수밖에 없어요.
음,
네.
연구해서 진행할 수밖에 없. 그러면 일단 뭐 변호사가 열심히 연구하는 건 이제 변호사의 문제라고 치고, 의료소송에서 이제 피해자가 되는, 원고가 되는 피해자가 유리하게 판단을 이끌어내려면 어떤 자료가 필요할까요?
일단 진료기록부는 당연히 필요할 거고요.
네.
네네.
검사지 이런 것들이 필요해서 열람 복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고 발생이 나면 바로 진료기록 확보해야 되니 병원에 요청을 해야 되고요.
음,
병원에서 저런 걸 위변조를 많이 하는 편인가요?
대형 병원 같은 경우는 요청하면 바로 복사를 해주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예.
네네.
그런데 조그만 병원에서는 주저주저 하면서 뭐 의사가 차트를 뭐 보는데 좀 시간이 걸린다라든지 이러면서 계속 delay를 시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경우에는 강력히 빨리 달라고 요구를 해야 됩니다. 진료기록은 의료법 제21조에 따라서 환자에게 열람 권한이 있고 의료기관에 이에 응해야 할 의무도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의료법을 잘 아는 대형 병원에서는 바로바로 의료기록을 열람 복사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보건복지부에 일단 신고를 하면 보건복지부에서 제재를 하고요.
네.
음.
형사적인 제재까지 같이 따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그러면 이제 진료 기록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환자가 이제 뭘 할 수 있을까요? 변호사 사무실에 이제 찾아가서.
의료 분쟁이 발생하면 바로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도 있고 조정이나 중재 절차를 밟는 경우도 있어요.
네. 아,
조정중재로 가면 일단 비용이 적게 들죠.
어,
조정중재 자체가. 그리고 의료분쟁조정위원회에서 조정중재를 하는데 이제 문제는 분쟁조정위에 있는 위원이 전부 의사이기 때문에 객관성을 담보하기 어려운 문제가 좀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소송으로 가게 되면 절차가 굉장히 복잡한 반면에 법원에서 쟁점을 정리하고 증거조사하고 감정 촉탁 절차를 밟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대신에 객관성은 어느 정도 담보가 되죠.
음,
소송을 제기를 하면 의료소송이 뭐 2년 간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실제 그렇게 소송이 진행되면 2년씩 소송이 진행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나요?
음,
사망한 경우에는 시간이 더 짧게 걸려요.
예.
왜냐하면 사망한 경우에는 명확하잖아요, 결과가. 사망이라는 결과가. 근데 사망하지 않은 경우에는 환자의 상태가 어떤지를 감정 촉탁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상해의 경우에는 3년에서 1심이 5년 정도 걸리고요. 사망한 경우에나 한 2년 정도.
정도 걸리는 것은 사고 발생으로부터 최소한 6개월 또는 1년 정도 기간이 경과돼서 장애가 고정이 되어야 소송을 걸어 것이 의미가 있다, 이런
네.
음.
얘기들도 나오는데 그런 부분은 맞나요?
이미 소장을 제출하고 법원에서 준비서면이 왔다 갔다 하는 동안에 걸리는 시간이 보통 6개월이고 감정 촉탁해서 감정 받기까지가 1년 정도 걸립니다.
네.
그래서 장애가 확정될 때까지 기다리면 오히려 시간이 너무 delay되고 인과관계를 찾을 수 없으니 의료과실이 발생한 그 시점부터 바로 준비하는 게 맞습니다.
예.
일단은 그러면 진짜 빨리 해야겠네요. 이게 빨라야 <laughs> 2년이니까.
네.
또 저는 또 이제 의료소송하면 떠오르는 게 가수 이제 고 신해철 씨인데 그때 그 유명해진 분이죠. 강세훈 원장은 이때 업무상 과실치사로 징역 1년 선고받았단 말이에요. 당시에 되게 이제 시끄러웠는데 법률적으로 어떻게 진행됐는지 기억을 혹시 하시나요?
이 사건은 그 의사 쪽은 이게 과실이 없다라고 처음에 주장을 했는데
그렇겠죠. 네.
네.
명백했거든요.
예.
이제 박리 수술을 하면서 천공이 일어나게 됐으니까 그 의사가 집도하면서 과실을 일으키는 경우는 종종 있어요.
네. 네.
근데 이 사건처럼 그 집도로 인해서 천공이 발생했는데 그걸 제대로 처리를 안 해서 사실은 1차 과실보다 2차 과실이 더 커서 사망하게 된 사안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은 보통 의사한테 내려지는 형량보다 훨씬 더 높은 형량이
아, 높은 거였군요, 이게 그래도.
선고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또 최근에 이제 한예슬 씨 같은 경우에도 뭐 지방종 제거 수술을 했는데 그 후에 의료 사고가 발생을 해서 상당히 크게 고생을 했다. 그런데 이 부분에 관련해서 뭐 의료기관에서는 전혀 보상에 대한 언급도 없다. 이런 내용을 이제 공식적으로 공개적인 SNS에 올려서 이제 문제가 된 적도 있었어요. 이제 그 부분 관련해서는 좀 어떤 형태로 우리가 좀 보면 좋을까요?
이게 소송까지 가지 않아서 실질적으로 그 의사가 어떤 처치를 했고 그 사이에 한예슬 씨가 그 지방종 제거 수술로 인해서 어떤 손해가 발생했는지는 사실 명확히 알 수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해당 병원에서는 시끄러워지면 병원에 대한
네. 네. 그렇죠. 예.
음.
이미지가 추락하고 그리고 기존에 있던 환자들 또 불안해하니까 그 인과관계를 따지지 않고 빨리 보상하고 끝내는 걸로 방향을 잡은 것 같아요.
예, 예. 다른 사람들도 한예슬 씨의 예를 따라서 그렇게 소송을 거치지 않고 이런 형태로 SNS를 이용해 갖고 병원을 상대로 난 이런 피해를 입었다라고 주장하는 게 유효한 방법이 될 수 있을까요?
그게 잘못하면 명예훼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사실 SNS를 통해서 여러 사람들한테 명확한 증거 없이 하는 것은 위험하고요.
네. 아, 네. 네네. 예, 예.
음.
법률 전문가한테 상담해서 진행하는 게 사실 맞습니다.
사실 이제 너무 솔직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보상 뭐 사과도 사실은 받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변호사시지만 냉정하게 보셨을 때 여러 사건에 대비해서 승소율이 낮을 것 같다는 추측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낮죠. 일반 사건보다. 낮을 수밖에 없는 게 자료는 모두 의사가 가지고 있고 수술실에는 CCTV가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내부자 고발이 있지 않는 한 사실 힘듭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않고.
그리고 제가 맡았던 사건 중에 한 건은 분만 시에 제왕절개 경우는 오히려 덜해요.
네.
자연분만인 경우에는 아기가 태액이랑 뭐 피랑 다 섞여서 나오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이렇게 미끄러져서 아이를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런 경우에도 의사들이 의료과실을 부인하거든요.
네.
그래서 다툼이 있었던 사건도 있었어요. 결국에는 아이 이제 산모편, 그 아이 가족편을 들어서 사건이 해결되기는 했는데 그 판결이 날 때까지 의뢰인 측이 굉장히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죠.
고통스럽죠.
네.
그렇겠네요.
CCTV가 설치가 돼야 <laughs> 될 것 같은데 진짜 이거는 네, 쉽진 않겠죠.
쉽지 않을 거예요. 그거는. 예.
또 수비를 또 되게 잘하시는 집단이시기도
네.
보면 요새에 이제 많은 분들 중에 스마트폰을 갖고 들어가서 음성 녹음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해서. 네.
그런 음성 녹음 같은 것들이 나오는 것이 증거로서 제출되는 그런 경우들이 실제 생기고 있나요?
음.
실제 있긴 한데 의사분들도 그걸 알기 때문에 진료실에 들어가기 전에 백이랑 핸드폰이랑 모든 소지품을 대형 병원은 그래요.
아.
밖에 놓고 진료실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심지어는 그 의사랑 단순 면담할 때도 모든 소지품 밖에 놓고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아, 네네네.
대형 병원은 벌써 그런 체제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만약에 근데 하면은 어떻게 어떻게 뚫고 했어요. 그러면은 그 진료 기록에 상당하는 뭐랄까 대우를 받을 수 있나요? 취급을?
진료기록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러니까 의사가 수술 전에 당연히 고지해야 할 내용들, 고지 의무를 제대로 이행했는지, 내지는 처치 이후에 또 의사가 주의사항을 고지해야 되잖아요.
네. 음. 네.
그런 주의사항을 고지했는지, 고지 의무 위반에 대해서 입증할 수 있는 증거는 되겠죠.
이게 문제가 뭐냐면 결국은 의료라는 건 사실 의사라는 전문 집단의 판단 영역에 있잖아요. 아무리 뭐라고 해도 이제 팔이 안으로 굽을 수밖에 없고, 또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의사들이 자기네 동료 의사들에 대한 판단을 굉장히 유리하게, 의사들에게 유리하게 감정 의견을 준다, 이런 의견들이 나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명백한 의료과실의 경우에는 사실 그건 누가 해도 과실이라고 판단이 나와요. 그렇지 않고 경계선상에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음.
의사라면 누구나 그 상황에서 한 50대 50 정도로 실수를 저지를 수 있다라는 판단이 드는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과실이 아니라고 판단이 나기도 해요.
네.
의료행위의 일부분이다. 이런 식으로도 받아들여질 수 있군요.
보편적인 의료 지식을 가진 의사가 보편적인 기술에 따라서 행한 의료행위로 보죠.
네.
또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보험회사와 관련돼서 보험회사들이 이제 의료 관련돼서 감정을 하거나 그다음에 이제 보험 자문의들도 많고 보험회사 여러 가지 이제 관계들이 형성돼 있어서 보험회사에 유리한 의료 감정 결과가 나오기가 쉽다, 이런 사실 이제 루머 같은 이야기들이 이제 막 돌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느낌을 갖고 계신지 좀 궁금해요.
네. 보험회사랑 사실 의사분들이 이렇게 연계돼 있지는 않거든요.
네, 그렇죠.
네.
직접적으로 돼 있지는 않.
보험회사 측에 있는 의사분들도 사실 계세요.
네네.
왜냐하면은 그쪽하고 자문 커넥션이 있는
네, 네.
그렇죠.
분들은 그렇긴 한데 의사분들이 대부분은 또 반대쪽에 서 있기 때문에
네.
네네.
의료 감정 촉탁이 보험회사 사건에 유리하게 나온다고 반드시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이제 솔직히 그 의료 사고와 관련해서는 승소율이 상대적으로 낮을 수밖에 없다. 이걸 솔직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이게 얼마나 당해야 그래도 좀 이런 것 좀 해볼 만하다. 냉정하게 보면은 그냥 질 것 같으면은 일반인들은 힘도 없고 돈도 없으니까 사실은 그냥 스트레스만 받고 그냥 하지 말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진료 기록이 일단 확보돼야 되고, 그러니까 증거의 문제예요.
네.
네.
인과관계가 명확해야지 이제 진행을 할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그 산부인과에서 아이 출산하다가 아이가 미끄러진 경우에도 수술실에는 산모랑 의사, 간호사밖에
네.
음.
없잖아요.
그렇죠.
간호사하고 의사가 입을 다물면 아이가 미끄러져서 그렇게 됐는지, 얘가 출산 시에 산모 몸 이런 골반 같은 데 걸려서 그렇게 됐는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음.
모르죠.
아무도 모르는데 그걸 이제 진료기록 면밀히 보고 또 위조되어 있는 부분을 찾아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게 보고 출산 시에 단순 손상 가능성을 비교 분석해서 아, 이거는 출산 시가 아니고 어디에 부딪혔거나 어디에 바닥에 떨어뜨렸거나 그런 거라는 판단이 서면 이제 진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듣다 보면 거의 약간 탐정 느낌도 좀 있는데, 우리 수술을 하거나 내시경 같은 거를 하다 보면 나는 마취를 당했는데 중간에 깨요. 근데 그걸 의사나 이제 간호사들이 이제 모르는 거죠. 그분들이 막 이제 아무 말이나 그러니까 좀 막말을 한 비하 발언을 하는 거죠.
비하 발언을 막 하고, 예.
뭐 그런 걸로 예를 들어서 모욕감을 느꼈을 때 문제를 혹시 삼을 수 있을까요?
이 정도 가지고는 의료 과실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렇죠. 예.
근데 만약에 마취가 풀렸는데 마취 풀린 걸 제대로 모르고 수술을 하다가 환자가 몸부림을 쳐서 수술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신체에 손상이 생긴다. 그러면 이게 의료 과실로 갈 수 있고요.
그렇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의료 과실은 힘들고, 그리고 아까 모욕적인 감정이라고
네.
네.
하셨는데 그거는 입증의 문제가 되겠죠. 입증의 문제도 되고 또 공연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전파 가능성.
아,
네, 네.
이건 공연성이나 전파 가능성은 없기 때문에 형사상으로도 처벌받기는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음,
근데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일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뭐 감정적으로 억울할 수도 있고 진짜 신체적으로 억울한 일이 생겼을 수도 있고 해서 너무 억울한 마음이 생겨서 병원 앞에서 이제 피켓시위를 막 하거나, 아, 여기 가서 난 이런 부작용을 입었다라고 하는 막 인터넷 카페 같은 걸 만들어 갖고 블랙리스트 병원이야 막 그래서 공유한다 이렇게 되면 이제 법적으로 어떤 문제가 좀 발생하게 될까요?
영업방해나 그다음에 명예훼손 문제가 생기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병원 앞에서 저렇게 시위를 하면 의사 선생님들이 병원 안으로 불러서 일단 대화를 시도하세요.
네네. 아, 그렇군요.
음,
네, 대화를 시도하고 본인이 과실이 없는 경우에는 그냥 본인의 입장을 설명하고 적당히 해결하려고
네. 음. 네네.
음,
하시지만 본인이 과실이 있는 경우에는 오히려 의사분들이 거꾸로 변호사를 찾아오기도 하세요.
네네.
근데 여러 번 설득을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피켓 시위가 장기간 계속되면
음,
네.
아마 피켓 시위하는 사람도 형사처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음.
한두 번의 항의 정도는 괜찮지만 너무 강한 행위는 오히려 본인에게 해가 될 수 있으니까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부작용 카페는 부작용을 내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부작용이 있다라고 하는 거라서 이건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되라고 글 쓴 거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이게 공공의 이익이라는 게 사실 나의 부작용이 동일하게 다른 사람한테 나타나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음,
그래서 이게 문구가 굉장히 중요해요.
아,
문구가 아무렇게나 뭐 나는 그 병원에 갔더니 그 병원의 의사가 뭘 어떻게 해서 뭐 무슨 무슨 놈 놈 하면서 XX 해갖고 하는 그런 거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네네. 절대로. 네.
음,
내가 어느 병원에 가서 어떤 처치를 받았는데 어떤 결과가 났다.
네. 음.
사실관계만.
요까지만, 네, 사실관계만 얘기하고 지나가야지, 감정이 섞인 문구가 들어가면 그거는
팩. 네네.
음,
명예훼손이나 나중에 또 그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가 될 수도 있어요.
네.
인과관계가 명확치 않은 경우에는.
음,
그러니까 늘상 조심해서 해야 합니다.
네네. 감정을 꾹꾹 눌러서 팩트만 딱 다져갖고 던지는 것으로.
음, 음, 음,
네. 병원 내에서 막 이렇게 소리 지르거나 또 뭐 이렇게 멱살을 잡는다든지 이런 행동들을 하는 게 혹시 그 가중처벌되는 규정이 있지 않나요?
음. 있지요. 의료인에 대해서는
네네.
어,
가중처벌되기 때문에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병원.
심지어는 어떤 게 있냐면
네.
네네.
응급의료법에는 응급실에서 술 먹고 난동 부리면 다 처벌되거든요.
아, 그거는, 아, 그쵸, 그쵸.
그렇게 처벌시키는 이유는 응급실은 응급 환자들을 위한 곳인데
네.
네네.
거기서, 그리고 그쪽에 있는 거는 막 칼도 있고 뭐 주사
그쵸.
음,
바늘도 있고 그다음에 위험한 의료기구가 워낙 많은데 술 먹고 난동 부리면 진짜 응급하게 돌봐야 할 환자들이 돌봄을 못 받는 문제가 생겨요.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술 먹고 내지는 본인이 빨리 의사를 불러달라고 했는데 의사가 안 온다고 해서 소리 지르거나 의사의 멱살을 잡거나 하면 심지어는 구속시키기도 해요.
변호사 입장에선 약간 안 하고 싶나요? 의료소송은?
환자 측 변호인이 되는 건 쉽지 않은 일이에요.
네.
그렇지만 그 억울함을 풀어주고 같이 과학적 인과관계랑 법률적 인과관계를 풀어나가면 보람이 있어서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승소율이 비록 이렇게 높다고 볼 수는 없지만 분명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관련된 전문적인 변호사분들의 역할이 있는 것 같고요. 오늘 나눈 이야기에서 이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봐 주시고요. 그리고 계속 강조해 주셨던 거, 그리고 진료 기록과 인과관계 이 부분을 잊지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 다 같이 안녕.